롯데칠성 비즈니스 모델은 가격 경쟁형 경제적 해자 종류는 원가 경쟁력 경제적 해자 강도는 취약. 투자기회 일. 해외 시장 진입 확대. 이. 제로 탄산음료 시장 점유율 상승. 삼. 소주 시장 점유율 상승. 약점 일. 제품 포트폴리오의 브랜드 파워 여의. 이. 내수 사업 성장성 한계. 삼. 낮은 배당 성향, 낮은 알오이, value trap 가능성. 리스크 일. Healthy pleasure 트렌드. 이. 소주, 맥주 시장 역성장 추세. 삼. 음료 시장, 주류 시장 경쟁 심화로 인한 수익성 악화. 현재 주가 십일만 육천이백 원, 일 년 후 적정가치 십육만 팔천사백 원으로 기대 수익률 플러스 사십사 퍼센트, 매수 목표가 십일만 칠백 원, 투자 판단 홀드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롯데칠성 사업분석에서 들을 수 있습니다.